안녕하세요. 창립자 여러분. 성공은 우연히 이루어진다고 생각하시나요? 틀렸습니다. 규율과 진지한 의지력이 필요한 긴 과정입니다. 오늘은 성공의 주요 비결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비결은 여러분이 더 빨리 목표를 달성하고 가장 대담한 꿈을 현실로 만들고 가장 힘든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도록 도울 것입니다. 시작해 봅시다. 첫 번째 비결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정의하세요. 부자가 되고 싶어 또는 부유하고 유명해지고 싶어 와 같은 목표는 효과가 없습니다. 진정으로 성공하는 사람들은 항상 자신이 원하는 것이 무엇이고 무엇을 위해 노력하고 있는지 알고 있습니다. 저는 현재 관리자일 뿐인 회사의 CEO가 되고 싶어요. 또는 나만의 사업을 시작하고 싶다. 그게 바로 당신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당신의 가치와 욕구를 제시하세요. 그러면 당신은 이미 성공의 절반을 향해 나아간 것입니다. 두 번째 비결은 긍정적으로 생각하세요. 그렇습니다. 긍정적인 사고방식과 자신에 대한 믿음은 궁극적인 목표에 도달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진정으로 성공한 사람들은 새로운 기회를 찾고 가장 어려운 상황에서도 긍정적인 면을 봅니다. 그들은 실수나 완전한 실패가 끝이 아니라 새로운 것을 배울 수 있는 기회라는 것을 이해합니다. 그들은 실패에도 감사합니다. 자신 안에서 낙관주의를 기르세요. 모든 상황에서 가치를 찾으세요. 세 번째 비결은 끊임없는 자기 개발. 지식이 너무 많다는 것은 없습니다. 교육, 전문적 개발, 새로운 기술 습득에 투자하세요. 더 많이 배울수록 자신감이 더 커질 것입니다. 네 번째 비결은 유연성을 개발하세요. 즉, 다양한 상황에 적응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상황에 따라 계획을 빠르게 변경하고 대안 솔루션을 찾는 법을 배우세요. 유연성은 어려움을 극복하는 열쇠입니다. 다섯 번째 비결은 영감을 찾고 다른 사람에게 영감을 주세요. 성공으로 가는 길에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이 긴 과정에서 다른 사람에게서 영감을 찾는 것이 특히 중요합니다. 그들이 당신의 서클이든 글로벌 스타와 업계 리더이든 상관없습니다. 소통에서 새로운 힘과 동기를 얻으세요. 긍정적이고 목표 지향적인 사람들과 연락을 유지하세요. 당신과 같은 생각을 가진 사람을 찾아 아이디어를 공유하고 서로를 지원하세요. 당신의 삶에 그런 사람이 있다면 당신은 확실히 성공을 이룰 것입니다. 이러한 간단한 규칙을 따르면 성공으로 가는 험난한 길을 헤쳐나가는 것이 더 쉬워질 것입니다. 당신은 스스로에게 독립적으로 동기를 부여하고 다른 사람에게서 영감을 얻는 법을 배울 것입니다. 하지만 당신의 꿈이 그저 꿈으로 남을 수 없는 가장 중요한 것은 끊임없이 일하고 실수로부터 끊임없이 배우고 자신을 개선하고 실패에도 감사하고 거기서 멈추지 않는 의지입니다. 성공은 발견과 개인적 성장으로 가득한 신나는 여정입니다. 도전하세요.